안녕하세요. 현대타워 쇼핑센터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경의중앙선 금촌역 일 번 출구에서 직선거리로 삼백 미터 파주시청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타워 쇼핑센터 혹은 현대금촌타워 쇼핑센터는 지하 이 층부터 육 층까지는 다양한 점포들이 있으며 칠 층부터 이십 층까지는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공인중개사, 국일공인중개사 사무소를 비롯한 의류, 기타 많은 생활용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며, 지하 이 층은 불가마 사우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상 이 층은 볼링센터가 있으며, 삼 층에는 다양한 병원과 약국 그리고 안경점이 있고, 사, 오 층은 현대프라임 복층형 오피스텔이라 그래가지고 위치하고 있으며, 육 층에는 골프 연습장과 다양한 몇 가지 상업용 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타워 쇼핑센터가 간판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오랜만에 깔끔하게 현대타워 쇼핑센터라고 간판을 새롭게 만들었는데, 접근성도 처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의중앙선에서 가깝고, 그리고 금촌시장, 오일장, 전통시장과 거의 접하고 있으며, 파주시청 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지나가신 길에 한번 들러주셔가지고 즐거운 쇼핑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현대타워 쇼핑센터 간판을 새롭게 만든 리뉴얼 한 것에 대한 화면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